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입니다. 명령 확인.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자, 가자, 가자. 좋았어. 가자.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대기 중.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가자. 좋았어. 대기 중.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거긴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사령관님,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사령관님, 가자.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중. 가자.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확인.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전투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듣고 있습니다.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가자.
작업 끝.
한바탕 놀아볼까? 좋았어.
SCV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대기 중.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SCV 준비 완료.
사령관님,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작업 끝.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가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사령관님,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전투 준비 완료. 사령관님, 좋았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가자.
부속 건물 완성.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예, 대장님.
준비
미네랄이
명령
끝났습니다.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갑니다. 이동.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기꺼이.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문제 없습니다.
연구 완료.
SCV 준비 완료.
사령관님,
준비 끝났습니다.
자, 가자, 가자.
호출하신 분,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한바탕 놀아볼까?
이동.
자, 가자, 가자. 좋았어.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자, 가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목표 위치는 설정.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목표 위치는 이동.
대기 중.
기꺼이.
바로 이거야.
알겠습니다.
기꺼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한바탕 놀아볼까?
기꺼이. 전진 앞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기꺼이.
대기 중. 가자.
준비 끝났습니다.
자, 가자, 가자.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전진 앞으로.
붙어볼까요, 송이?
호출하신 분.
예, 대장님.
사령관님. 아, 바로 이거야. 자, 가자, 가자. 대기 중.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좋았어.
즉시 가겠습니다.
대기 중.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목표 설정.
뭔가 있어요.
어디가 아프세요? 즉시 가겠습니다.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기꺼이 문제 없습니다.
사령관님, 전투 준비 완료. 대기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동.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전진 앞으로.
명령만 내리십시오.
목표 위치는
한바탕 놀아볼까?
전진 앞으로 갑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전진 앞으로. 문제 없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아, 바로 이거야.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바로 이거야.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렇게 하긴 못 치겠는데요.
목표 위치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